안녕하세요, 솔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 방탄 굿즈 구매 후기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거는 카스랑 유튜브 그 서연님께 구매한 5배 램박이고요. 0.5에 택포 해가지고 8,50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것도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편택으로 보내주셨고 이제부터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아, 어머나. 네, 일단 이게 꺼내주고 왔는데요. 이게 엽서가 상자 위에 이렇게 와가지고 굉장히 많이 이렇게 구겨졌어요. 이거 좀 당황스럽네요. 그래도 일단 이거는 그래도 이렇게 평평하게 깔아놓으면 펴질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 엽서부터 꺼내볼게요. 이렇게 꾸이님 출처라고 써져 있어요. 아마 다 꾸이님 출처인가봐요. 이게 세 장이 한 세트인가봐요. 이렇게 정국옷 엽서 한 세트랑 호석옷 엽서 한 세트가 왔습니다. 이건 또 뭘까요? 원래 있는 건가? 아, 원래 있는 거구나. 깜짝이야. 네, 이렇게 해서 엽서가 두 세트가 왔고요. 정말 도안 이쁜 걸로 왔고요. 이제 이 푸시박스에 담겨있는 나머지 물품들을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이게 빡테이겠죠? 박스 테이프로 이렇게 잘 포장이 되어서 왔어요. 안 열리게. 아이고, 푸시박스 다 뜯어지겠네요, 이거 까다가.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한번 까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어주고 왔는데요. 이제 열어볼게요. 네, 여기 원가 2.5 이렇게 써져 있고요. 여기 위에는 이렇게 종이 슬로건이 있어요. 이렇게 방탄은 우리의 유포리아 해가지고 꾸이님 출처 슬로건이 들어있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아이돌 응원법이 적혀있어요. 이렇게 종이 슬로건 받았고요. 그래서 한번 꺼내볼게요. 이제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막 핀버튼도 있고 동심도 있고. 이거는 미니 슬로건이겠죠? 여기 아래도 이렇게 깔려있고 엽서랑 판지도 이렇게 깔려있고 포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물품들이 왔는데요. 우선 이거는 덤이라고 주신 것 같아요. 뭔가 시간표를 적을 수 있는 스티커인데 덤은 출처를 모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톡톡달래님 그 지민호 미니 슬로건 같아요. 이런 톡톡달래님 출처 중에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이게 카메라에는 좀 연한 색상으로 잡히는데 카메라에 잡히는 것보다는 좀 진한 주황색이에요. 그래서 5장 해가지고 한 세트가 왔습니다.
되게 포장을 꼼꼼히 해주신 것 같아요. 이따가 잘 넣을게요. 그 다음은 담님 출처 핀버튼이었습니다. 미니 핀버튼. 보라머리 진 민호 사과대이죠. 그 다음에는 가비님 출처 우주최강 귀요미 뽀짝 전정국이었는데요. 이게 이렇게 한 세트가 온 건지 아닌지는 제가 구성 영상을 못 받아봤어가지고 좀 꺼내볼게요. 아, 이게 10장 10장씩 있는 것 같아요. 이 도안과 이 도안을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 도무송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얼굴 있는 거. 제가 글씨만 있는 거는 집에 진짜 재고가 너무 많아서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가비님 출처 도무송이었고요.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는 허니맹고님 출처 엽서랑 온별님 출처 판스가 들어있나봐요. 판스는 무광 재질이고요. 이런 도안입니다. 이런 도안에서 20장이 온 것 같죠? 이 정도면? 한 세트 같고요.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무광이, 판스 무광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Love Myself 원준 엽서가 5장이었는데 이건 5장이 한 세트인 걸까요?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왔습니다. 그 다음에 드디어 포카인데요. 포카 이거부터 볼게요. 이거는 랜봉 느낌인 것 같죠? 구원님, 한결님 공동 출처. 어머 깜짝이야. 아, 고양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구원님, 한결님 공동 출처 포카가 5장이었고요. 이 귀여운 고양이가 있는 지민호 포카가 3장 해가지고, 밤별님 출처 3장 해가지고 이렇게 한 세트가 왔습니다. 아이씨, 돌렸는데 고양이가 있어서 너무 귀엽네요. 근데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웃기네. 그 다음엔 이렇게 두꺼운 봉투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건 비망님 출처인 것 같죠? 한 세트씩 온 것 같아요. 이건 반 세트 같고요. 살짝 태형, 이것도 반 세트. 이건 이렇게 있네요, 양면이. 이렇게 반 세트. 이렇게 반 세트가 왔습니다. 이거 다 비망님 출처예요. 그 다음에는 이 봉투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바깥쪽에 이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출처가 헷갈리긴 하는데 그래도 물어보겠죠? 이거는 음량 때문에 계속 끊기니까 빨리빨리 찍을게요. 이거 홉치님 출처 가루 슬로건, 가루 포카 8장 왔고요. 여기서부터 아기용님 출처 반 세트. 아, 이래서 중국어 포카 반 세트, 병아리 <laughs> 완전 귀엽다. 이것도 반 세트, 이것도 반 세트 해가지고 이 봉투에는 이렇게 있었어요. 다음에는 하트님 출처고 이거는 거래 안 된다고 하네요. 이거 옆면이 다 똑같은 거 보니까 이렇게 딱 한 세트 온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 세트가 왔습니다. 이렇게 포카 한 세트가 왔고, 이거는 슬보님 출처라고 하네요. 이거는 무광이 되게 얇은 재질이고요. 이것도 뭔가 되게 얇은 재질들이에요. 다 여러가지 도안이 있습니다. 이게 얇아서 넘기는데 막 숭숭 넘어가네요. 이거 이쁘다. 이거는 두 장 없고요. 이건 앞에 건데 약간 유광의 귀돌이 유광, 비슷한 거였네요. 똑같은 게 아니라. 네, 이렇게 슬보님 출처였고요. 이거는 릴리님 출처 호서구 포카가 이렇게 한 세트 왔습니다. 이것도 릴리님 출처고요. 연결 포카 이렇게 한 세트 왔습니다. 여기는 호이님 출처랑 본비님 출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호이님 출처 한 세트, 본비님 출처, 우주님 도안 이렇게 한 세트 왔습니다. 이렇게 있었죠? 네. 이거 큰일 났네. 영상 보고 저 출처 다시 적어야 될 판이네요, 이거 지금. 그리고 일단 이거는 금강님 출처입니다. 중국어 무광 포카 한 세트랑 이건 제가 알기로 호이님, 금강님 공동 출처 별자리 시리즈 석진호비 이렇게 한 세트가 왔습니다. 네, 이렇게 서연님께 구매한 5배 랜봉 후기를 찍어봤는데요. 출처도 너무 다 각각 다 써주시고 구성도 너무 알차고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에 또 파신다면 재구매를 할 의사가 있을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운 구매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